모든 것이 단절된 세상, 좀비의 위협, 그 안에서 살아남은 남자 유아인.
밖에는 절대 못 나가요. 차라리 굶어 죽.
지금의 유아인이 있기까지 수많은 작품 속 캐릭터들이 있었는데요. 완득이부터 조태오, 윤정학까지 그들이 좀비 세상에 남겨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유아인의 영화 속 캐릭터들 엠비티아이를 전격 분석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알고 보면 여린 남자 도완득, 하고 싶은 일은 꼭 해야 하는 완득이의 엠비티아이는? 뚝심 있는 미스터 고지방,
얌마 도안득. 얌마 도안득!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꾹 참고 거기에 감성적인 면까지? 아무래도 도완득은 선의의 옹호자 아이엔에프제이 같네요. 아이엔에프제이 완득이가 만약 살아있다에 들어가게 된다면? 먼저 좀비들과의 결투를 위해 집에서 경험치를 쌓습니다. 좀비들을 무찌를 그날을 위해 연습에 매진. 수련하며 은둔하던 도완득, 어렵게 용기를 내어 외출하는데요. 이상하게 밖에 평화롭습니다. 본의 아니게 상황이 모두 정리된 오 년 후에야 나오게 된 완득이. 이상주의자 아이엔에프제이네요. 영화 베테랑 속 조태오는 술자리를 좋아하는 핵 인싸 캐릭터죠.
아, 우리 형사님 안 속으시네. 베테랑이시네, 베테랑. 아, 멋있다.
인생은 한방, 뭐든 제멋대로 하는 성격,
뭐야? 아, 내가 회사 돌아가는 상황 알면 안 되는 건가요, 최 상무님?
시한폭탄 같은 남자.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를 삼으면
에스유형 특유의 현실적인 면이 있지만 계획성은 제로, 그야말로 노답인 이 남자.
문제가 된다 그랬어요.
조태오는 수완 좋은 활동가 이에스티피로 추정됩니다.
나한테로 뒷감당할 수 있겠어요?
미국 대통령 트럼프와 같은 엠비티아이네요. 만약 그가 살아있다의 상황에 놓이게 된다면?
멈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집 밖에 나가지 말라는 주변 사람들의 말을 깨끗하게 무시.
어이가 없네.
근거 없는 자신감과 깡으로 버티면서 좀비와 정면 승부를 하게 됩니다. 결국 좀비가 되어버린 조태오. 조태오는 또 앞뒤 안 가리고 덤비다 깔끔히 제거됩니다.
저는 그 무능과 무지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국가부도의 날 윤정학.
대기업은 은행을 통해 해외 투기 자본에서
타고난 말빨로 고객들을 자신의 편으로 만드는 데에 성공. 윤정학은 이엔티제이로 보이는데요.
위기에 투자하겠습니다.
미래를 냉철하게 분석하고
올인한 겁니다.
내 신분이 싹 다 바뀌게 되는 순간이야.
올인하는 모습을 보니 엔티 기질이 많네요. 이엔티제이 윤정학은 살아있다 상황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버틸게요. 아저씨,
좀비들이 나타날 것 같은 촉이 단번에 온 윤정학.
어느 하나라도 삐끗하면 꽈리를 무너져 내리는 건
주변 사람들을 설득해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지 전략회의.
드디어 결전의 날.
서서히 균열이 가고 있다는 거야.
내 인생이, 내 계급이, 내 신분이.
미리 피신한 윤정학과 사람들은 바이러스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유아인 캐릭터들의 MBTI 분석과 그들의 좀비월드 대처법을 봤는데요. 살아있다 속 준우는 어떻게 좀비월드에서 살아남을까요? 본업이 유튜버, 관심받는 것을 좋아한다는 점에서 E.
오랜 기간을 버틸 수 있는 준비를 하십시오.
준비성이 부족하고 뒷심이 부족해 장기전에 취약한 모습을 보면 혹시 P? 오지고 지리는 순발력을 보니 역시 P가 확실하네요. 극중 준우의 엠비티아이와 그의 생존법,
우리 같이 살자고.
극장에서 직접 확인하세요.